혹시 우리 아이가 너무 예민해서 힘들어하고 계신가요? 갑작스러운 소리에 깜짝 놀라거나 낯선 환경에 유난히 불편해하는 모습, 또 사소한 변화에도 크게 반응하는 모습을 볼 때마다 아, 내가 뭘 잘못한 걸까? 라고 고민하신 적 있으신가요? 이렇게 유독 예민한 아이를 키우는 어머니들은 육아에 많은 어려움을 느끼고 계세요. 그런데요, 제가 오늘 어머니들께 드리고 싶은 말씀은 이 예민함이 단점이 아니라 아이의 슈퍼파워가 될 수 있다는 거예요. 오늘은 예민한 아이의 특성을 이해하고 이 놀라운 능력을 어떻게 키워줄 수 있는지 구체적으로 알려드릴게요. 우리가 예민하다라고 하는 게 무엇인지부터 한번 알아볼까요? 예민함은 세상을 훨씬 더 세밀하게, 더 깊이 느끼는 능력을 가지고 있어요. 예를 들어서 같은 상황에서도 다른 아이들보다 소리나 빛, 감정의 변화를 빠르게 포착을 하는 거죠. 지금 중학교 1학년인 저희 셋째는 집안에 누가 살짝 한숨만 쉬어도 엄마, 집에 무슨 일 있어? 하고 바로 물어봐요. 처음에 왜 이렇게 민감하지? 라고 생각했지만 나중에 알게 된 건 그 아이는 정말 놀라운 공감 능력을 가지고 있다는 거였죠. 첫째나 둘째는 뭐 그러거나 말거나 신경도 쓰지 않을 일인데 말이죠. 이처럼 예민한 아이는 작은 변화를 감지하고 깊이 생각하는 능력이 있어요. 하지만 이 과정이 제대로 이해되지 않으면 종종 너무 까다롭다 혹은 적응력이 부족하다라는 오해를 받게 됩니다. 그래서 중요한 건 우리 부모님들께서 먼저 아이의 예민함을 이해하고 아이의 특성을 있는 그대로 인정을 해주셔야 된다는 거예요. 자, 그렇다면 예민함이 어떻게 슈퍼파워가 될 수 있을까요? 예민한 아이들의 슈퍼파워는 바로 그 예민함에서 오는 능력이에요. 본인이 예민하기 때문에 작은 것도 그냥 넘어가지 않고 민감하게 살필 수가 있는 거죠. 예민하다고 하면 보통 부정적으로 느낄 수 있는데 민감성이 높다라고 표현하도록 할게요. 이렇게 민감성이 높은 아이들은 다른 사람의 기분이나 말투를 잘 느끼고 이해하는 능력이 뛰어나요. 이것은 나중에 대인관계에서도 큰 자산이 될 수 있어요. 직장에서든 사업을 하든 사람의 마음을 읽는 것은 너무 중요하잖아요. 내가 민감하게 느끼는 부분까지 해소가 된다면 주변에 있는 웬만한 사람들에게는 다 만족할 만한 요소가 되는 거죠. 제가 잘 아는 한 교육자가 계신데요. 이분이 민감성이 아주 높은 성향이라서 자랄 때 그렇게 어머니를 힘들게 했다고 하더라고요. 늘 울고 보채고 뭐든지 다 싫다, 마음에 안 든다 이랬던 그분이 지금은 누구보다 아이들이나 학부모의 마음을 잘 캐치해서 의사소통 능력이 굉장히 뛰어난 분이세요. 같은 맥락으로 민감 성향이 높은 아이들은 세심한 관찰력과 창의력도 있어요.
사소한 디테일까지 놓치지 않죠. 왜 명품은 디테일에서 나온다라고 하는 말 들어보셨죠? 마지막 한 땀의 디테일까지 마음에 들지 않으면 끝까지 물고 늘어지는 그 성격 때문에 결국 멋진 작품을 만들어낼 수 있는 거죠. 그래서 미술이나 음악, 글쓰기 같은 창의적인 영역에서 큰 두각을 나타내는 경우가 많아요. 마지막으로 높은 자기 성찰 능력을 가지고 있어요. 예민한 아이들은 스스로의 감정을 깊이 들여다보고 성찰하는 경우가 많아요. 물론 이 과정이 어릴 때는 자기 스스로에게 부담으로 느껴질 수도 있어요. 하지만 부모님이 아이의 마음을 잘 읽어주시고 방향을 바로 제시해 주시면 이 능력은 성장하면서 자기 관리와 정서적 지능의 큰 강점으로 작용하게 돼요. 그렇다면 이렇게 예민한 아이를 키우는 부모로서 우리가 어떤 점을 신경 쓰고 키워야 할까요? 첫 번째로는요, 안정감을 제공해 주시는 거예요. 예민한 아이들은 환경 변화에 민감하기 때문에 일정한 루틴과 예측 가능한 생활 패턴이 매우 중요해요. 민감 성향이 높은 아이들은 패턴이 깨지면 많이 불편해요. 그런데 또 자기만의 패턴이 있기 때문에 루틴을 만들기 어려운 경우도 많아요. 그래서 아이의 반응을 잘 살피면서 일관된 루틴을 잘 만들어 주시고 한번 만들어진 루틴은 깨지지 않도록 주의해 주시는 게 필요하고요. 혹시나 또 변화가 있을 때가 있잖아요. 그럴 때는 꼭 미리 여러 번 아이에게 안내를 해서 마음의 준비를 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두 번째로는 아이의 감정을 인정해 주시는 거예요. 아이가 별것도 아닌 일에 울거나 화를 낼 때, 아, 왜 그래? 별것 아니잖아. 라고 말하면 아이는 자기 감정이 중요하지 않구나. 그래서 나는 중요하지 않은 사람이구나 라고 생각하게 돼요. 그게 불편했어. 속상했구나 라고 그 순간 아이의 감정을 그냥 있는 대로 받아주시는 게 중요해요. 그렇게 하면 아이는 자신의 예민함을 부끄럽게 여기지 않게 됩니다. 그런데 또 그렇다고 너무 예민하게 어떡해, 많이 속상했지, 어휴, 불편했어 라고 어른들이 더 호들갑을 떨고 안절부절하면 아이는 그게 또 당연하다라고 생각하게 되겠죠. 그래서 아이의 마음은 담담하게 있는 그대로 받아주되 부모님은 중심을 딱 지키고 계셔야 되는 거 기억하세요. 세 번째로 아이의 장점을 칭찬해 주세요. 아이가 보여주는 공감 능력이나 관찰력을 칭찬하면서 진짜 특별한 능력을 가지고 있다라고 이야기해 주시는 거예요. 아이들은 모두가 특별해요. 이상하고 다른 게 아니라 그 특별한 것을 스스로 찾아내는 것. 이렇게 아이의 자존감을 키워주는 게 중요합니다. 마지막으로 쉬어갈 시간을 주셔야 돼요.
예민한 아이들은 자극에 민감하기 때문에 쉽게 피로해질 수 있어요. 그래서 혼자만의 시간을 가지고 마음을 좀 회복할 수 있는 휴식 시간이 필요해요. 방에 작은 텐트를 만들어서 조용히 혼자 책을 읽거나 인형과 놀게 한다든지 조용히 혼자 쉴 수 있는 시간과 장소를 마련해 주시면 좋아요. 자, 오늘은 이렇게 예민한 아이들의 특별한 능력과 이것을 키워주는 방법에 대해서 이야기해 봤는데요. 아이가 예민하다는 건 절대 단점이 아니에요. 오히려 세상을 더 섬세하고 아름답게 바라볼 수 있는 슈퍼파워예요. 우리 아이가 가진 이 능력을 부모님이 먼저 믿고 지지해준다면 아이는 스스로를 사랑하고 자부심을 가질 수 있을 거예요. 비록 좀 키우기 힘들지만 우리가 조금만 더 열린 마음으로 기다려주시면 이 예민함은 분명 아름다운 재능으로 꽃피울 수 있을 거예요. 조금만 같이 노력해봐요. 더 궁금한 내용 있으시면 아래 댓글로 질문 남겨주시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더 유익한 이야기로 돌아올게요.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 우리 어머니들 오늘도 100점입니다.